대표님, 이게 200이군요. 네.
네네네.
자, 200. 이게 300이군요, 대표님. 오, 가벼운데요?
네네네. 네.
한번 더 올려볼까요, 대표님? <laughs> 대표님, 700은 조금 무겁네요.
아, 무겁죠.
아, 이게 700이군요, 700. 안녕하십니까? 에스모티브 채작가입니다. 자, 오늘은 좀 특별한 영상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전국에 에고이 판매 대리점이 많이 성립이 되고 이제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분들에게 꼭 도움을 드리고 싶은 영상이 되겠고요. 이쯤에서 안내 교보제 영상을 좀 제공을 해드려야 될 것 같아 갖고 지금부터 순차적으로 차분하게 영상을 진행할 테니까 진행되는 내용 잘 참고하셔서 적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준비되어 있는 차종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차종을 한번 모아봤고요. 우리 이종민 대표님과 함께 지금부터 이야기를 풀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국에 계신 대리점만과 에고이를 아시고자 하는 분들한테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FCG 대표 이종민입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네.
이종민 대표님과 함께 지금부터 제품에 대한 특징과 우리 사용 설명서를 한번 제공을 해드리죠.
네. 네네네네.
자, 한번 가볼까요, 그럼?
네. 그 유럽 체코에서 온 에고이 박스입니다.
이게 장갑을 껴야겠죠? 예.
장갑을 우선 껴야죠. 그러니까 약간 그 대리점 전문가용 영상이지만 고객님들과도 공유하겠습니다.
그렇죠. 예.
우선 뭐 칼하고 장갑 하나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뭐 박스를, 예,
이런 영상은 없었습니다. 언박싱 합니다.
요거를,
아, 뜯어버려요.
예, 예,
뜯어 자르고. 뜯어 버리는군요.
예, 이렇게
아, 뭐가 많네요.
하면은 이렇게 복싱이 돼서 옵니다.
예.
처음 공개되는 겁니다.
처음 공개된 거죠.
처음 공개. 그래서 요게 이제 어깨, 이게 어깨 바지, 이게 매트리스.
칼은. 저희가 일반적으로 아는 건 여기까지거든요, 그냥.
네, 여기까지인데 팰리세이드에 넣기 위해서는
아, 예, 예. 팰리세이드, 여러분. 팰리세이드. 자, 이 친구에 넣으려고 합니다.
쪽에 다리가 7개의 다리가 날라오는데요.
아, 다리. 예.
메인 다리 2개, 그리고 여기 중간 다리,
중간 다리.
요
그리고, 예.
엔드 끝이 있는데, 여기서 대리점 시청자님 기본으로 이 긴 다리가 오는데요. 팰리세이드에 넣기 위해서는 약간의 커팅이 필요합니다.
재단이 좀 필요하군요.
네네.
거기를 풀르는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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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각인데 이제 별렌치로 했을 때 육각이나 별렌치.
그렇군요. 아, 육각이나 별렌치.
그래서 요게 포함 안 됐는데 이거 Made in Korea로 두 개 준비해 드리겠습니다.
예. 그럼 본사에서 제공을 해주시는, 예.
네, 예, 예.
근데 거의 있지 않나요? 매장에? 예.
매장이 거의 있긴 있는데 요 미리수 맞춰서 이번에 100개 주문했으니까 2개씩 넣어 드리겠습니다.
예. 그렇군요.
그럼 고객님 증정을 해주세요.
예. 예. 예, 예.
그러면 요 길이에 맞춰서 톱으로 커팅하면 될 거예요.
와, 예. 타공이 되게 많군요.
네네.
대각선이요?
대각선으로. 왜 그러냐면 거의 모든 SUV가 일자가 아니에요.
예.
각도가 있어요.
그래서 대각선을 말씀하시는군요.
네네네.
자, 여기를 대각선으로 재단을 해주셔야 됩니다. 필요하시다면 말이죠.
네네네.
예.
차박도 일반 차박이 아니라 럭셔리 차박도 있어야 되겠다 해서 불철주야 노력을 하고 있고요.
예. 그렇죠. 예.
그리고 이 캠핑 박스란 문화가 없었는데 지금 올해 보니까 여러 후발 업체들이 많이 나왔더라고요.
어우, 진짜 뭐 행사할 때마다 나와요, 지금.
<laughs> 새로운 부분이.
예.
그래서 이제 연구를 시작하는데 저희는 이제 연구를 이미 끝냈기 때문에 특허 출원이 완료돼서 비밀을 하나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SUV 공용이 펠리에도 들어가고 카니발에도 들어가고, 카니발이 바닥으로 12cm 정도 꺼져요.
카니발도 들어가고, 예, 예. 12cm 정도. 예, 그렇죠.
근데 어떻게 이 평평한 게 높낮이가 맞을까 그런 궁금함이 있을 거예요.
예. 위로 올라와야 되니까. 지금 저 말씀입니다. 이해를 못 하신 분 있어요. 제가 대표님 30초만요.
네. 네.
보시면은 이게 깔끔하게 나오잖아요. 이렇게 깔끔하게 들어가고 간섭이 없다는 말씀이십니다. 요거를 어떻게 처리를 했냐, 그거는
세탁기 같은 경우 보면은 수평을 맞추잖아요.
그거 생각. 그렇죠.
그런 아이디어하고 약간 비슷한데 그거 빼고 특허 출원된 높낮이 각도 조절하는 부분이 있어요.
아,
그래서 여기 보면은 볼트가 두 개 있는데 이 높낮이를 단계별로 조정을 할 수가 있어서 모든 SUV에 맞출 수 있고, 그리고 다리도 높낮이가 단계별로 요렇게 구조가 수입 SUV 같은 경우는 특수다리 또 주문해서 엄청 긴 다리가 들어가는 제품도 있어요.
그렇군요. 그렇군요. 예. 아, 예. 그렇죠.
그거는 또 스페셜 오더라서 약간 옵션 추가하시면 되고요.
오,
우선은 커팅 하시면 되는데 이 쇠 커팅할 부분이 없으시면 이 나무만 각 본인 차에 맞춰서 대각선으로 절단하고 쓰셔도 됩니다.
각도를 해서, 예. 그렇죠.
왜 그러냐면은 나중에 또 높은 차 카니발로 가면 또 다리를 또 사야 되니까 한 벌 갖다가 계속 쓰시면 됩니다.
그래야 수평. 그렇군요. 예.
네.
요것만 따로 구입해야 되는 사태가 발생되니까.
네네네.
예.
근데 이제 저희는 이렇게 좀 이쁘게 하려고 딱 잘라서, 대리점에서 있으시면 차 오래 타셔야 되면 이렇게 이쁘게 하고 다니셔야 튼튼하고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 그렇죠. 예.
상판이 이렇게 고정이 되는데
예, 예.
이 부분으로 나무가 안 움직이게 고정이 되는 거예요.
그렇군요. 지금은 그냥 올라왔고.
네, 200하고 300하고 가장 큰 특징이 이 상판이 슬라이드식이에요.
아,
왜 그러냐면 SUV 공간이 낮아서 폴딩으로 못 넘어가는 경우가 있어서, 예.
예. 밀어서 해야 되는. 아, 몰랐습니다.
그래서 약간 폴딩이 조금 더 편한 부분은 있습니다.
예. 아, 아,
300이 그래서 매트리스도 6cm 경첩이 있기 때문에 좀 더 튼튼해요.
아, 약간 폴딩이 편하군요.
예. 근데 이제 어차피 SUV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슬라이딩으로 매트리스도 4cm.
그렇죠. 맞습니다. 예. 이게 힘드니까 쭉쭉 나가는 걸로.
그래서 요 올릴 때 요거를 놔두시고
예, 예. 아이고, 예.
무게를 조금이라도 줄여야 되니까, 예, install해서 요거 하나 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줄이어서 이제 올라가야 되니까. 아, 예. 지금 이쪽에는 아무것도 없으니까.
네.
예.
그래서 한 번만 들어주시면은, 네, 네, 쭉 해서,
예. 아이고, 그럼요. 자, 손잡이는 뭐 아무데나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쪽으로 가고. 자, 일단 이 상태에서 무게는 그리 무겁진 않습니다.
네, 요렇게 해서 한번 걸쳐 놓고, 대리점 분들 이렇게 무겁지 않은데 자세가 걸쳐 놓고 여기 잡고 요 끝을 잡고 안으로 쑥 밀어 넣으면, 네, 지금 보시면 경사도가 있죠.
자, 올라가서 걸쳐놓고, 예, 예, 여기 잡고 끝을 잡고 되게 쉬운데요? 있습니다. 이쪽으로 뒤가 내려앉았어요, 조금.
뒤가 요 정도 올라가야 돼요.
예,
그럴 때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그 볼트 끼워야 되는 부분이 고무를 띄면은 나오거든요.
예, 예. 아, 고무군요, 이게.
그래서 이 고무로도 높낮이를 약간 조절할 수 있고요.
예. 아, 그래서 고무가 있군요. 이렇게 해서,
요 중간을 원래 이 십자 드라이버로 해야 되거든요.
아, 드라이버가 없이도 들어가네요.
원래 완전히 들어갈 때는 넣기는 해야 돼요.
예. 뭐, 예, 이 정도 들어간 것 같습니다.
이번에 들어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 놓고. 그러니까, 맞았네요.
수평이 맞았죠.
대표님, 그러니까 고무를 다 떼어도 되고, 이렇게 뭐 잘라도 되겠네요.
네네네. 그렇죠.
예.
그래서 좀 잘라서 저 다리 있는 부분이 눌리면은 사랑하는 고급 차가 좀 느낌이 나니까 저 다리 놓는데도 이 고무를 좀 잘라서 놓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아, 같이 사용을 하고. 그렇군요.
그리고 상판이 이동할 땐 요 사이에 딱 끼면 되고요.
예. 예. 딱 맞아야지, 흔들리지 않고.
네, 침대로 만들 땐 눕히시면 되고, 펼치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예. 그렇죠. 한번 볼까요? 예. 그래서, 아, 요렇게.
네, 보시면은 요 익스텐션 베드는 이제 웬만한 분들 다 아시겠죠?
예. 예, 예. 다 하시더라고요, 이거는.
그래서 거의 핸드메이드라고 보시면 되고, 이 에고이의 장점은 그냥 침대는 과학적인 설계입니다.
예. 그렇죠. 예, 예. 예.
<laughs> 너무 카피라이터가 또 똑같아도 안 되니까.
그렇죠. <laughs> 아니, 그런 걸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프레임하고 이 매트리스, 이 소재나 그런 것 때문에 침대가 편한 거고요.
맞죠. 예. 예.
유럽 사람들은 전쟁통에도 침대에서 자잖아요. 그래서 야전 침대가 나온 거고.
그런 게 있었네요, 진짜.
네. 그래서 한국적인 정서는 평상, 이렇게 평상에서도 주무시지만 그냥 뭐 평탄화 됐다고 끝이 아니고 프레임하고 이 매트리스, 럭셔리 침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예, 예.
거기에 이제 싱크대랑 그런 부분이 있는 거고, 딱 펼친 다음에 매트리스만,
예. 그래서, 예. 요겁니다.
네, 그래서 촥 펼쳐져서 어깨가 이렇게 떨어지죠.
이렇게 구성해 오니까 요걸 뜯어서 쫙 펼쳐서 넣으시면 되는 거죠.
네네.
양쪽에. 요것도 좋아요.
네,
이것도 여기도 쿠션감은 똑같습니다.
똑같죠.
예.
9인승 그대로 역순이에요. 뺄 때는 역순이라서, 잠시만요. 역순이라서 그대로 펼친 다음에 여기도, 그러면 여기서 밖으로.
예. 자, 그리고 보시면 여기가 이런 식으로 지지하고 있는 느낌으로 생각하시면 되겠고, 얘는 대표님 이거는 평탄화 작업을 따로 하신 건 아니죠?
아니에요. 실내 높이 한번 확인을 해드려야겠네요.
예. 예. 높이가 이게 궁금하실 수밖에 없죠. 제일 중요한 거니까.
네, 지금 80cm 정도 나옵니다.
80cm. 자, 여러분 보시면은 80cm 맞습니다.
네,
80cm면은 딱, 예, 꾸부정하게 앉을 수 있을 정도, 그 정도 생각하면 딱 맞겠네요.
약간 좀 꾸부정하게 앉을 수 있어요. 네.
자, 대표님, 이거를 지금 빼기 전에 요거 지금 요거를 풀러 주셨습니다.
이것도 할 때, 네네. 아, 네.
예, 요거는 밑에 고리에다 그냥 거시면 되는 거니까, 예, 여기 딱 걸으시면 되니까 요거는 뭐 어렵진 않으실 겁니다.
네, 옆쪽 고리.
요거를 안 걸면 흔들리더라고요.
그럼요.
예.
네 군데 고정을 해야 되고, 지금 에고이의 그 비밀이 기존 이 짐 거는 끈으로 그냥 짐을 고정하는 타입이에요.
예. 그쵸?
피스로 차에 고정을 시켜버리면 그거는 개별 소비세 대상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장 본 것도 이동할 때 그물망으로 고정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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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방식이에요. 끈으로 이제 짐 고정하는데 고정하는 거기 때문에 요거는 개소세 대상이 아니라고 답변을 받았습니다.
그렇죠. 예, 예. 예.
네. 드러낼 때도 안에서 요 안쪽에서 요렇게 들어서 한번 걸쳐 놓고, 아, 이건 뭐 무겁진 않아.
안에서, 예. 이거는 가벼워요.
힘이 <laughs> 세서서.
아니, 이건 진짜 누가 해도 가벼워요, 이건.
근데 300을 이 각도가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카니발 오리지널이라서 바깥쪽이 낮고 위쪽이 높아요.
예. 각도가 있네. 예, 오리지널을. 예.
그러니까 카니발의 캠핑박스를 제작하시려면 높낮이가 틀리다는 거, 그리고 이 높낮이 조절하는 건 저희가 특허를 갖고 있다는 거, 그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렇군요. 예, 예, 예. 이렇게 한번 살펴봤습니다. 지금 팰리세이드 아직까지 인기 핫하고 제가 봤을 때 5년까지도 인기가 핫합니다.
네. 그렇죠.
예.
산타페, 소렌토, 팰리세이드 그렇게 삼총사들이 아주 잘 맞아요.
아우, 지금 막 대박이에요. 그 차량도 잘 팔리는데 에고이 넣으려고 정말 치열하거든요, 사실.
네. 바티라인 메쉬라는 소재인데요.
예.
여름에도 그렇게 좀 눅눅하지가 않고 겨울에도 따뜻하고 뭐 침낭 하나만 또 갖고 다니시면 되니까.
맞습니다. 제가 여름에 체험했잖아요. 예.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
그리고 이런 식으로 제가 보여드리려고 침대를 폈는데 이 카니발 전용 제품이 원래는 이렇게 생겼었어요.
예. 예. 예.
그래서 역으로 한국에 <laughs> 카니발 전용으로 오다 보니까 인기가 좋아서 이 중간 브라켓을 떼면 원래 오리지널 버전으로 되거든요.
아, 그렇죠. 이거 완전 평상.
예, 완전히 평상으로 갈 경우에
예.
스타렉스에 넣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스타렉스에 넣을 경우에
스타렉스는 평상이에요. 맞아요.
네.
얘는 따로 높이가 필요가 없어요.
네.
예.
그래서 여기에 이 카니발 제품을 넣었을 경우에 높이가 실내 공간이 광활하게 나오니까 스타렉스 전용 제품보다 이제 한국형으로 튜닝을 좀 한 거죠.
예, 예. 아, 그렇군요.
근데 요렇게 넣으려면 한 가지 4열 시트를 등받이 reclining 33만원 개조는 해야 됩니다.
예. 아,
네.
그렇군요.
요거는 순정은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다. 등받이 각도를 네.
하신 거예요, 지금?
그리고 저희 에고이 전국 대리점이 있으니까 전국에서 reclining 튜닝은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지금 총 몇 개죠? 에고이 대리점이?
에고이 대리점이 우선 지금 6군데 들어가 있고요.
예, 예, 예.
최대한 빨리 전국망을 20군데 이상 확장을 하고 본사에서 온라인 마케팅으로 대리점 분들 오늘 첫 발을 내딛는 거죠.
그렇죠. 예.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 기술 교육을 시켜드리고 뭐 그럴 계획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윈도우 백이 에고이가 원조고 유럽에서도 최초 적용된 거는 에고이다.
그렇죠. 예.
그리고 이번에 세계 3대 디자인 award, Red Dot Design Award의 Best of Best까지 올라갔어요.
예, 예, 예,
디자인한 분들이 레드 도트 받으면 어깨가 그냥 이렇게 돼서, 그리고 아직 공개를 안 했는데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에고이에는 천정에 이 roof bag, ceiling bag이 있어요.
그렇죠.
이게 왜 필요하냐면은 짐 실을 공간이 없는데 수납, 윈도우, 요걸 숨겨놨더니 윈도우 백만 나왔더라고요.
수납. 예. 거울도 있어요.
근데 ceiling bag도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옷장처럼 옷이나 뭐 수건 같은 거를 넣을 수 있고, 여기 칫솔 같은 거,
이야. 그렇죠. 예, 예. 예.
여기 망이 이 정도 됩니다.
예. 커요.
네네. 그리고 여기 이거는 면도 이쁘게 치카치카 할 때 이제 화장도 좀 고치시고, 네네,
면도할 때. 그러니까 여기서 좀 이렇게 놓고, 에고이에서 보시면서 면도도 하고,
하시라고 이렇게 루프 백이 디자인 돼 있는데요. 이걸 어떻게 고정했지?
기술이 있는데 그거는 나중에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아.
이게 꼽는 데가 많아서 처음에 살짝 헷갈려요.
예, 헷갈리네요. <laughs> 저 지금 잘못 꽂은 것 같은데요.
네네, 괜찮습니다.
예.
그래서 요 300을 넣었을 경우에 한번 보여드릴까요?
한번 보여드릴까요? 예.
네.
요거를 빼고 한번 보여드리죠, 한번.
네. 네. 이렇게 빼고,
그래서 놓고, 자, 위에, 예, 예.
잠깐만요. 움직일 때는,
항상 대표님 말씀하시는 것처럼 움직일 땐 무거우니까,
그래서 이렇게 하면 혼자 들어도 되는데 힘 자랑할 필요는 없기 때문에 둘이서,
자, 이렇게 하면은, 그렇죠. 그렇죠. 굳이 힘자 <laughs> 하면 안 되죠. 예.
아이고 머리 조심하세요.
예, 예, 예.
이렇게 해서
한번 걸치고, 마저 밀어넣고.
네, 쭉 밀어넣고, 네, 그래서 좌우,
딱 맞네. 이렇게. 예. 자, 느낌 한번 보고,
저는 요 선에 맞춰요.
아, 요 선에. 예.
요 선에 맞추고 저안을, 그래서 요거는 그 사이에 한번 껴보십시오.
예, 예.
이 직각만 맞춰서 끼시면 잘 들어가요. 좀 비틀어서 들으시면, 네.
아, 그렇군요.
아, 이게 새 거라서.
아, 진짜 새 거라 틀리네.
네, 요렇게
예. 놓고.
짠. 손 조심하세요.
예. 자, 지금 임시를 한번 올려놔 봤습니다.
네네.
이렇게 느낌으로 펼쳐서 사용하시면 되는 거죠.
네, 네. 높이가,
예. 얼추 90 나오네요.
예, 얼추 90 나와서 약간 숙이고 앉을 수가 있어요.
예, 예. 그렇죠.
에고이 300을 넣으면은 42cm 정도 되기 때문에 한 88cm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예, 예, 예,
공간이 그래서 뭐 답답하진 않고요.
예.
만약 2, 3열을 9인승 같은 경우는 뺐을 경우에는 실내에 좀 앉아서 넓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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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자, 이 제품은 저기죠. 700.
예, 700.
700이니까 최고 비싼 거.
예.
푸짐합니다. 뭔가 많이 들어있어요.
발로? 아, 이게 거꾸로군요.
아, 그러네요.
<laughs> 예, 그래인데,
예. 야, 진짜 크긴 큽니다.
네, 700이, 그 대신에 이제 그 싱크대가 안에 들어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예, 예.
싱크대.
예.
그리고 이 700을 할 때는 요쪽,
이거를 좀 풀어야죠.
예, 풀어서 이 상판이 자작나무기 때문에 무게가 살짝 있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이 상판도 분리를 해놓고 이동을 하시면 괜찮습니다. 또 가스레인지하고
예.
잠깐만요. 됐습니다.
예.
대표님, 이거를 풀어야죠.
네. 예.
어우, 이거 좋은 건데요?
맞아요. 예, 맞아요.
예.
그러니까 스타렉스 타시는 분들은 요 4열만
그렇죠.
네, 끈을 묶어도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스케이트라고 하는데 요 부분하고 네, 네네.
아, 그러네요, 대표님. 저기다 묶으면 되겠네요.
그리고 이 부분은 요쪽 요 부분 커팅을 타공을 두 개 정도 해서 끈을 묶으면 될 것 같아요.
아, 예. 그거는 뭐 말씀만 드려도, 예.
9인승은 있어요. 기본적으로 짐 실는 공간. 11인승은 요 묶는 데가 없더라고요.
그렇군요. 11인승이 없으니까 거기를 타공을 해서.
예. 그리고 또 11인승 2열 회전이 되는 걸 모르시는 <laughs> 분들이 많더라고요. 저 순정입니다. 돈 안 들어가도 그냥 돌아가요, 회전이. 아, 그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2열이 여기 레버를 제끼면은 이게 튜닝한 게 아니에요.
예, 레버. 아, 그러니까.
원래 11인승은 공짜로 다 돌아갑니다.
예. 예, 예.
누구 차든지.
예.
이렇게 해놓고 쓰시면은 원래 마주보고 쓰라고 이렇게 되는 거고, 이 3열이 reclining이 되거든요.
예, 예. 예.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다리를 쭉 펴서 침대로 만들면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에고이 박스를 넣고 뭐 이렇게 하고 약간 이미지로 되시겠죠?
예. 예, 예. 이거, 아, 예.
이게 에고이 박스다.
예.
우선 에고이 박스 그대로 이렇게 얹으시면 됩니다.
올려서, 예, 예. 예. 아까 보셨던 거를 똑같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네 군데 끈 묶어주시고 다리 7개 나서 침대로 만들면은 럭셔리한 침대.
예. 그렇죠. 예, 예.
근데 이 700이 이렇게 서랍이 300보다 요만큼의 높이가 높아지는 거예요.
최상위 700이 들어간다는 거. 예, 예.
근데 이제 여기에 모든 조리기구, 코펠, 주전자, 먹을 거 모든 것이 들어가는데 21리터 냉장고가 들어가고, 요거 좋아하실 것 같아요.
다 들어갈 것 같아요. 예. 야. 예, 요거 도마.
명품 도마, 칼은 엄청 날카롭습니다.
명품 도마, 칼. 이거 왜 이렇게 잘 만들죠, 대표님?
<laughs>
와, 제가 한번 써봤는데 예술입니다, 완전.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에고이 박스만 넣으시면 된다.
넣고 느낌 받으시면 되겠고, 그럼 그대로 이어서 르노 마스터에도 한번 적용해 볼까요?
네네, 네네. 르노 마스터.
네, 그게 중요할 것 같아요.
네네네.
한번 가볼게요.
네.
대부분 상용차기 때문에 상업용으로 쓰거나 캠핑으로 쓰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그죠?
그렇죠.
예.
주가 화물차인데 캠핑을 한 번씩 나가는데 캠핑카로 하면 또 개별 소비세가 붙잖아요.
그렇죠. 예. 아, 그러니까 소비세가 붙고, 예.
그리고 부가세 환급 받은 것도 토해내야 되고. 그래서 캠핑카로 튜닝 안 하고 세미로 모듈형으로 만들고 싶은데 답이 없다고 그래서 지금 만들고 계신 거예요.
없죠. 그렇군요. 한번 볼까요?
미완성인데 한번 열어볼까요?
예. 개방하겠습니다.
이렇게 열면은 이거는 밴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뒤쪽에 짐을 실어야 될 수도 있어서 이분은 어떻게 쓰시냐면 에고이 박스를 중간에 넣으십니다.
아,
중간에 보면은 저기 다 고정하는 곳이 네 군데 있거든요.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싱크박스를 안에서 빼서 음식을 해 먹고 세수 같은 것도 하고, 어떤 식으로 들어가나 금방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렇군요. 예, 예, 예. 자, 일단 안으로 인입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고정을 하시고요. 짜잔! 자, 이렇게 했습니다. 대표님, 이렇게 금방 되긴 되네요.
네.
네, 그래서 저는 아까 대표님 말씀하실 때 저 우리 키친 저쪽이 이쪽인 줄 알았더니 <laughs> 반대쪽이었어요.
네네네. 예.
맞아요.
아, 왜 그러냐면은 일을 해야 되고 중간에는 화물 브로킹이란 게, 그러니까 여의봉 폴대 같은 게 나와요.
예. 그렇죠.
그런 거 보면 아파트에서 쭉 펴갖고 옷걸이 만들죠.
예, 예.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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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식으로 이제 십자가로 브로킹을 해놓고 짐을 실은 다음에 넘어가서 뭐 중간에 실어도 되는데 짐은 뒤로 큰 짐 막 실는 게 좋잖아요.
아, 그렇군요. 예.
그래서 짐이 또 많으면 에고이를 맨 앞으로 옮기셔도 되고, 근데 저거는 이제 밥을 해 먹어야 되니까.
맞습니다.
네.
자, 지금은 매트리스가 없는 상태입니다.
네.
매트리스만 깔면 돼요. 그죠, 대표님?
네.
요거 되게 펴서 옆에 폭만 맞추면 되고.
네. 그리고 이게 거꾸로 돼 있으면 또 sinking 해갖고 뒤에 리어 텐트가 나오거든요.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에고이만 뭐 639만원, 690만원 그러면은 비싸다는 느낌이 있는데요.
예. 예, 예.
개별 소비세가 2, 300만원 되니까 평상으로 만들면 개별 소비세를 안 내고 명품 침대를 캠핑카로 만들 이 정도 느낌 나게 꾸미면은 5, 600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나무로 만들더라도. 근데 이거는 어차피 install 넣었다가 뺐다가 뭐 또 화물차로 쓸 때 차만 팔면 되고, 에고이는 또 스타렉스에 쓰면 되고, 그렇게.
지금 오늘 대표적으로 본 게 200과 300과 700입니다.
700. 네.
가격은 700이 최고 높지만 제가 봤을 때는 가성비는 서로 비슷합니다.
네네. 비슷해요. 뭐 크로스오버가 많이 되기 때문에.
예, 맞습니다. 높이에 대한 어떤 갭이 크진 않지만 그래도 약간의 옵션의 차이는 조금 있어요.
네. 네.
하지만 사용을 해보니까 가성비는 거의 수평의 어떤 느낌을 이루는 건 사실입니다.
네네. 네.
대표님 오늘 많이 준비해 주셨네요.
네네네네.
예, 아닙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이거를 좀 시원스럽게 보여드리는 그런 기회를 주셔서 오히려 저는 감사드리고요.
네네. 네, 네.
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